터져라 봐주고 먹을 거 먹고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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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튜브 여러분들 유하 반갑습니다. 서포터 초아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서포터는 룰루 서포터인데, 요번에 템 패치 됐죠? 아이템 패치 13.10 패치로 패치가 됐는데, 요 패치된 거에 따라서 한번 아이템 좀 좋은 빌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슈렐하고 제국을 가는 룰루를 한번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또 룰루가 은근히 슈렐이랑 또 잘 맞아서 그 빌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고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. 킨드가 먹고 아래로 내려오는 턴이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합시다. 오, 상대 와드가 확실할 때 렌즈를 돌려주셔야 됩니다. 이제는. 그런 경우 아니면은 그냥 일반 와드 해서 하시는 게 좋아요. 3레벨 찍었으니까 살짝 견제. 분화 걸고 좋아요. 상대 스펠 다 빠졌고, 요 상대가 그랩류니까 요럴 때는 신발에 점화석 사서 가주시는 게 좋고, 포션은 하나 정도 사가는 게 좋아요. 방금 같은 구도에서 포션 먹어서 살 수 있는 구도도 많이 나오니까. 오, 끌려버리면 조금 살짝 아쉽고. 아, 저것도 잡을만 했는데 아깝다. 응? 저런.
점화 걸고 가야겠다. 이러면 블리츠는 확실히 잡고. <laughs> 용이 잡았어. <laughs> 되게 웃기네. 킨드랑 한번 각을 보죠. 라인만 밀면은 다이브는 되긴 하겠다. 좋아요. 스펠이 다 돌았으니까 요럴 때 이제 아이오니아 사서 스펠 쿨감을 최대한으로 활용해주면 좋고요. 이제 여기서 제국의 명령을 가주시면 됩니다. 주문력적으로도 많이 챙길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아펠 혼자 했거나 할 때 어우 엄청 많이 썼네. 이러면은 킨드 쉴드 주면서 까비. 오우야. 아, 저게? 오케이. 불치킬 나쁘지 않아요. 쌀. 그렇지. 여기, 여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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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 빅토르가 잡았네? <laughs> 이야, 말파궁. 좋은데? 옮겼네. 야, 너무 한 방에 터졌다.
사일 점화 걸고 평타 쳐주고. 또 일로 와봐. 어? 저건 잘하면 잡겠는데? <laughs> 하하하하. 그니까 왜 마오카이를 꼴받게 했어, 친구야. 바론 가죠? 어? 오, 좋은데? 그냥 치죠? 좀 퍼지면서 포지션 잡긴 해야 되니까 생각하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더 안전하긴 해요, 사실. 터져라 봐주고 먹을 거 먹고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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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역시 사람이 무빙을 가장 간절하게 할 수 있는 우와의 무빙은 참을 수 없지. 제국 그 잠깐 동안 340이나 터졌는데? 쉴드 한번 넣어주고. 오, 여기서 킨드 이속. 킨드 이속. 변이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킨드레드. 이 빌드 여러분도 한번 맛보셔야죠. 이 빌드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찌짐. 아유, 고사리 같은 손으로 하루 종일 때렸다. 아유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재밌다. 즐겁다. 룰라령 보면은 나쁘지 않고, 제국 같은 경우에도 800 정도 딜 보탬이었는데 요게 좀 빨리 뜨면은 더 활용이 좋은데, 확실한 거는 이제 이속 터트리는 것 때문에 이속을 좀 꾸준히 주는 그런 느낌의 빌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요 빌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
Sign.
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